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했습니다. 네, 일요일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일요일날 밤에 방송은 안 하시는 건가요? 아니죠. 일요일 밤에는요, 저녁 9시부터 밤 11시까지 생방송 플러스 생방 녹화 방송이 일어나는 생생 녹화 방송이라는 새로운 방송 포맷으로 진행이 됩니다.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생방송과 생생 녹화 방송을 다 참여해 보시면 알게 됩니다. 무슨 사연 들어온 게 있다면서요? 무슨 사연인가요?
안녕하세요, 셜록황. 저는 어떤 도전 앞에서 항상 너무 재고 따지느라 움직이기 힘들어합니다. 대학교도 막연히 무역학과가 맞겠거니 하고 갔고 충분히 과에서 잘 어울릴 수 있었지만 술 먹고 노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아싸를 자처하며 교양 수업을 들었고요. 막연하게 영어만 열심히 파고 그 와중에 제가 보고 싶은 책, 영화들을 읽으며 취업 전선에서 한량처럼 준비했습니다. 공기업에서 인턴을 하고서도 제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아직 도전해보지 않은 다른 길들이 아쉬워 보여서 마음을 집중하지 못했어요. 열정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직업으로 삼고 싶은 마음과 부모님이 인정하는 타이틀이 있는 곳을 충족시키고 싶은 마음이 항상 비슷하게 있었어요. 열정만 쫓기에는 제가 무엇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것이 부모님과 타인들의 기대와 시선을 포기할 만큼인지 확신하지 못했거든요. 그렇게 공기업 준비를 2년 동안 하다가 우연히 헤드헌터를 통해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오게 되었습니다. 재밌을 것 같다는 것이 이유였고 30살이 넘으면 절대 도전하지 못할 직무인 것 같아 재미로 오게 되었죠. 그런데 이 회사에서 괴로운 이유 첫 번째, 어쩌다 보니 공연 기획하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 막상 하고 보니 음악과 공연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틈에서 계속 이방인이 된 느낌이 들더군요. 괴로운 이유 두 번째, 상사 중에 정말 이기적이지만 능력 있는 독설가가 있습니다. 마이크로 매니지먼트에 사람을 못 믿는 그 사람에게 신의를 얻기 위해 저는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버렸죠. 업무적으로도 저는 독립적으로 프로젝트를 맡겨주었으면 하지만 그녀는 마이크로 매니지먼트에 제가 본인의 아바타 역할만 하길 바랬습니다. 다른 부서 업무에 관심을 가지면 묘하게 경계하고 절대로 타 업무 일을 못하게 합니다.
이젠 후배들에게 일을 나누어 주는 그녀에게 배신감도 느낍니다. 회사에서 더 이상 할 일이 없고 일 잘하는 후배들이 고마우면서도 언젠가 대체될 제가 두렵습니다. 저를 처음 보는 사람은 제가 사람 좋아하고 사회성 좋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스스로를 idealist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전 사람을 만나도 소수로 만나 이야기하는 게 좋고 제 독립적 공간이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저의 강점이 이 회사에서는 잘 살릴 수 없는 것 같고 충분히 발휘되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보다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는 곳이 잘 맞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상사분은 제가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일정을 조율하고 계획하는 능력이 좋다곤 하면서도 아티스틱한 감이나 센스는 잘 모르겠다며 기획 업무를 오히려 후배들에게 넘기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더 이 업계는 맞지 않나 하는 생각만 듭니다. 여러 이유로 회사를 나오고 싶었지만 그러는 중에도 5년 회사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가끔 같이 공기업을 준비했던 친구들이 해외 파견을 나가 활동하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팠습니다. 부모님과 친구들은 학교 다닐 땐 너가 제일 공부 잘했는데 왜 그런데 들어가서 연예인 따라다니는 일 하면서 돈도 못 벌고 이게 뭐냐고 핀잔입니다. 여러 삽질을 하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대안을 좁혀보았습니다. 그리고 제 나름대로 기준과 가중치를 붙여 표도 만들어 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놀라운 표, 야, 이 표 다시 한번 올려봐 주세요. 이분이 이제 만든 표에 이 표를 보면서 제가 이분의 심리를 먼저 읽어드릴게요. 이분은 자기의 미래, 그리고 이분이 사실은 이 표를 여러분들이 보시기 전에 이분의 프로파일도 먼저 한번 먼저 딱 보셔야 돼요. 휴먼의 relation 높고 그 다음에 셀프하고 트러스트가 높은 프로파일이거든요. 뭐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 휴먼의 relation self trust가 높다는 거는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상당히 번듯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엄청 잘 지내고 멋있는 사람으로 지내고 싶다라는 그 마음으로 살고 있고, 본인도 비교적 자기가 사람들하고 잘 지내기 때문에 자기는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자기를 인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이분이 여자냐 남자냐 상관없이 상당히 보면 괜찮은 사람이에요. 여성이면 상당히 얼굴 멋있고 몸매 괜찮고, 남자면 호대 멀쩡한 아주 괜찮은 우리 공작가 같은 그런 분들이죠. 네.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은 자기한테 맞는 직업이나 또는 직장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게 이제 이 표에 딱 나와 있어요. 외국계 공기업, 심리대학원 교수, 노무사, 한국어 교원. 이분이 상당히 사람들에 대한 관심도 많고 상당히 뭐 외국어나 이런 거에도 능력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벌써 느끼겠죠. 왜냐하면 본인이 여러 가지 자기가 가는 거 그래 놓고 돈, 안정감, 워라벨, 해외, 정년 이후 준비 난이도, 흥미, 자율성 이래가지고 본인이 이제 쭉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맞을까요? 라고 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게 뭐냐? 외국계 회사에 취업을 한다. 그 다음에 노무사로 된다. 노무사가 되려면 노무사 시험 봐가지고 합격해야 되겠죠. 이분 노무사 시험 보면 합격할까요? 합격 못할까요?
아, 좀 못하지 않을까 하는,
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공기업 준비도 제대로 이제 집중해서 하지 않으셨는데
그렇죠, 그렇죠.
또 시험 과정이 좀 찌질해지잖아요, 사람이. 그거를
시험 과정에 찌질해진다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뭐 독서실에 들어가서 가만히 있어야 된다라든가 그런 과정을 좀 못 견뎌 하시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특히 휴먼의 relation 높은 사람인데 노무사가 아무리 대충 시험 봐도 뭐 변호사나 뭐 이런 시험에 비해서는 조금 쉽다고 하더라도 공인중개사보다는 조금 어려울까요? 네, 그 정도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6개월에서 1년 이상 독서실에서 시간을 보내야지 되는 그 정도 시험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보다 더 걸릴 수도 있고. 휴먼의 relation 높은 사람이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보통 한 3개월까지는 하는데 6개월만 넘어가면 불러보고 싶은 친구도 많고 만나야 되는 사람도 많고 해서 안 돼요. 그래서 노무사는 됐으면 좋겠지만은 공기업 시험 준비하다가 그만둔 거하고 똑같은 상황에 빠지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탈락. 그 다음에 이제 외국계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21점이 나온 거예요. 외국계는 자기 딴에 지금 외국계 가고 싶다는 마음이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친구가 지 마음이 외국계 회사에 가고 싶다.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있다 보니까 더 외국계 가면 더 멋있지 않겠냐라는 건데 이 친구 외국계에서 뽑아줄까요? 안 뽑아줄까요?
가능성이 높지는 않을 것 같다는 말을 조심스럽게 하고 싶어요.
네, 조심스럽게 안 하고 그냥 해도 돼요. 뭐 본인은 지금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들을까봐 그러는데 어차피 들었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실제로요, 여러분들이 마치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라면 이 친구 상당히 본인이 안 하던 놀라운 체계적인 자기 딴에는 체계적인 짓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휴먼의 relation 높은 사람이 이렇게 조건 이 스펙을 따지고 옵션을 다 따져가지고 이렇게 차트를 하는 거, 이거는 로맨이나 에이전트가 하는 거지. 휴먼의 relation 높은 사람이 잘 하기 힘든 거예요. 왜 이 상사한테는 기획력이 떨어지고 일을 체계적으로 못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렇게 했다는 건 엄청나게 이 친구가 지금 고민해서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이럴 때 본인이 합계를 내가지고 우선순위를 할 거를 외국계냐 공기업이냐 심리대학원 교수냐 이런 걸 적은 게 아니라 돈이냐 안정감이냐 워라밸이냐 해외냐 정년 이후냐 준비 난이도냐 흥미냐 자율성 이걸로 가지고 합계를 내야 돼요. 이게 소위 말하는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뭐고 내가 어느 스펙에서 상대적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현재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는 나의 스펙 중에 무엇이 나를 가장 뚜렷하게 잘 나타내고 있느냐라는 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여러분 지금 계산하고 있죠? 계산 끝나고 나면 빨리 알려주세요. 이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그랬을 때 그거를 먼저 알아야지 이 사람이 진짜 자기가 갈 거를 먼저 정할 수 있는데, 엉뚱하게 지가 외국계 간다고 해서 외국계에서 지를 받아줘? 공기업 가고 싶다고 해서 지가 공기업을 받아줘? 내 마음이야 큰데 그쪽에서 안 받아준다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럴 때 내가 선택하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뭔가를 먼저 파악을 해가지고 그 가장 큰 특성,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게 뭐예요?
워라밸입니다.
워라밸이죠. 워라밸을 가장 중요시 여긴다면 본인이 여유 있게 워라밸을 중요시하면 갈 때는 공기업밖에 없네. 네. 아니면 워라밸 전문 직업을 가져가 심리대학원 교수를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심리대학원 교수가 된다면, 이것도 모든 거는 공기업에 취업이 된다면, 심리대학원 교수가 된다면인데, 공기업이든 심리대학원 교수는 준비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상당히 거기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것이 되는데, 이미 본인은 그걸 못해가지고 지금 엔터테인먼트에 있는 친구가 자기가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 될지 기본 방향 설정부터 엉뚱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친구의 사연에서 파악이 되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 뭐냐면요. 이 친구가 지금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요. 어쩌면 본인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상사 말이 다 맞다는 거예요. 지금 상사분은 제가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일정을 조절하고 계획하는 능력이 좋다고 하면서도 아티스틱한 감이나 센스는 잘 모르겠다며 기획 업무를 오히려 후배들에게 넘기고 있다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앞에 네 능력이 좋은 거와 관계없이는 아티스틱한 감이나 센스가 없기 때문에 <laughs> 기획을 못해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티스틱한 감이나 센스하고 체계적으로 일정을 조절하고 계획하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죠. 그죠? 네, 정확하게 상사가 잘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를 나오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 회사를 5년을 다녔다면 무슨 말이에요?
아니죠. 오라는 데 없고 갈 데가 없어서 5년을 간 거지. 오라는 데 있고 자기가 갈 데 있으면 벌써 갔다는 이야기죠. 뭘 편해서 있어요. 우리 정확하게 인정할 거 인정하고 확인할 거 확인하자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편하고 뭐 상관없이 자기 스스로 오라는 데를 만들겠다 해가지고 만든 게 이 표인 거예요. 자, 저는 보다 체계적이고 시스템이 있는 곳이 잘 맞다고 생각하는 거. 그런 회사는 워라밸을 추구할 수 있죠. 그런데 그 회사가 당신을 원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마지막, 박사님, 그러면 이분 이렇게 힘들게 사연을 보냈는데 이분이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좀 상담을 해 주셔야죠. 그럴 때 1차적으로 네가 가야 할 게 뭔지 너 스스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 너는 워라밸이 갖춰지는 거를 지금 가장 높은 가중치를 나한테 부여하고 있고 있는데 그거조차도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그거를 뭐라고 돌리냐. 보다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는 곳이 제가 잘 맞아요. 아니, 체계적이고 시스템이 있는데 안 맞는 사람이 있으면 이야기해봐. 체계적이고 시스템이 있으면 막대기를 갖다 놔도 돌아가. 왜? 저절로 돌아가니까. 너를 위한 답이 뭐냐는 것은 너를 위한 질문이 뭔지를 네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을 때 그게 가능하단다. 그래서 이 친구 지금 웬만큼 회사 다니면 진짜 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너가 진짜 제대로 상담 한번 받아봐. 진로 상담이 됐던 너 자신에 대한 새로운 검토를 하던. 그래서 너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지금 너가 나름대로 삶의 기준이고 가치라고 생각하는 거 세 가지, 가장 높게 생각하는 세 가지, 그거를 저에게 알려주세요. 바로 이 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워라밸 말고 뭐예요? 그 다음 점수.
그 다음으로 높은 게 정년 이후 그리고 자율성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부터 은퇴한 사람으로 정년 이후가 됐다고 내일부터 당장 그런 마음으로 자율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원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이 회사를 뛰쳐나와가지고 지금 이 회사를 끝으로 나는 더 이상 누구하고 같이 일하고 눈치 보고 아니라 내가 나의 삶을 그냥 정년했다고 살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일을 찾아서 그런 마음으로 지내야 된다는 거죠. 노무사 뭐 외국계 회사? 그거는 정년 이후의 삶이 아니라 지금부터 인생을 시작하는 삶을 가져야지 가능하다라는 거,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로 다음 상담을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사님, 워라밸을 이야기하는 친구들은 꼭 외국계 회사나 이 공기업을 가려고 하는데, 그런데 가고 나서라도요, 심지어 들어가고 또 얼마 안 지나서 다시 나오더라고요. 그분의 심리는 뭘까요? 이럴 때 그래요. 그런 질문을 해주시니까 참 훌륭한데요. 그런데 그 질문하시는 분들은요, 꼭 이런 질문도 같이 해요. 사연자는요, 자신의 강점이 이 회사에서는 충분히 발휘되지 못하는 것 같다고 하는데요. 박사님, 이분의 강점은 뭘까요? 네, 이분의 강점은요, 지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한 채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가 참 멋있고 괜찮은 사람이라는 아무런 근거 없는 자신에 대한 자신감과 우월의식으로 사시는 것이 최고의 강점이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신 분은 항상 상사 탓을 하고 자기가 있는 회사 탓을 하면서 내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 이 회사를 벗어나기만 하면 내가 진정으로 나의 능력을 잘 발휘할 텐데, 이런 마음으로 사시죠. 언제까지요? 아무도 불러주지 않는 그날이 올 때까지. 그런데 휴먼과 relation이 높으신 분은요, 그날은 언제냐 하면 본인 장례식장에서 <laughs> 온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것을 지켜볼 때가 되는 게 그날이 되기 때문에 참 알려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네, 근자감과 우월감에 대한 어마어마한 팩폭을 했다는데, 뭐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이분은 어차피 그걸 인정하거나 받아들이지 않으시니까 상관없으세요.
심리, 상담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께 누군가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싶다고요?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답은 한 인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체계적인 수련 과정에 있습니다. 매일 심리학 책을 보고 계신다고요? 자격증 취득이랑 대학원 진학도 준비하신다고요? 그런데 그 노력이 실력으로 이어질까요? WPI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 하버드 심리학 박사님이 15년 이상의 연구와 임상을 바탕으로 개발한 한국인 맞춤 성격검사 WPI를 바탕으로 내담자와 내담자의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실제 상담 사례를 토대로 성격 맞춤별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과정을 학습하고 직접 상담도 해보고 슈퍼비전을 받는 경험을 통해 심리상담가로서 진짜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체계적인 수련 과정 6월 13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부터 시작하세요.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
WPI 검사 쿠폰을 준다고요? 코로나19 극복 캠페인 심리적 방역을 지원해드립니다. 지금 무료 상담을 신청하시면 무료 상담에 필요한 WPI 검사 쿠폰을 드립니다. 한국인 맞춤 성격 심리 검사 WPI. 내 성격도 알아보고 현재의 마음 상태도 진단받고 어디에도 말하지 못한 내 이야기를 털어놓고 나에게 딱 맞는 문제 해결 방식을 얻어가세요. 지금 바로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
사람들을 잘 알면 좀 더 잘 지내지 않을까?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검사 WPI. 내 성격도 알아보고 친구들의 성격도 알아보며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 있는 비법을 WPI 검사에서 찾아보세요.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profile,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